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진 영어 쩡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전치사를 이용해서 퍼즐 조각을 확장하는 연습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전치사 느낌을 모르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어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전치사들, 걔네를 모아서 후다닥 얘네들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갖고 가보려고요. 물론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드립해 보기는 할 건데 마음이 급하니까 우선 하나하나 아, 대략적으로 얘는 이런 느낌을 주는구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 영상이 회색 벽과 저 이걸로 끝이잖아요. 다른 게 별로 등장하는 법이 없죠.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 종이컵이랑 연필을 가지고 전치사 느낌을 잡아보려고 해요. 근데 전치사라는 게 제가 관계성을 말하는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컵과 연필의 관계성, 거기서 느껴지는 관계성을 몸으로 느껴주세요. 자, 쉬운 것부터 갈게요. In. 그리고 얘를 꺼내는 거 out입니다. 어떤 공간 속에 in, out. 주머니에 손 계속 넣고 있어. 손과 주머니의 관계 보이시죠? 손이 그 주머니 안에 쏙 들어가 있어요. Please keep your hands in your pockets. Please keep your hands in your pockets. 빼지 마. 손이 주머니에서 쏙 빠져나오는 거 연상되죠? Don't take them out. Don't take them out. Please keep your hands in your pockets. Don't take them out. 이 in and out이 물리적인 공간 말고 추상적인 공간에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는 생각에 빠져 있었다. 생각이라는 틀 안에 그가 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He was lost in thought. He was lost in thought. 손을 빼내듯이 그 사람을 빼낼 거예요. 나는 걔를 정신 차리게 하려고 노력했다. 정신 차리게 하려고 하다. 우리말로 뭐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생각 안에 들어가 있던 애를 바깥으로 아웃시킵니다. I tried to bring him out. I tried to bring him out. He was lost in thought. I tried to bring him out. 그리고 갖다 붙이는 거. 갖다 붙이는 거 on. 붙어 있는 걸 떨어뜨리는 거 off. On, off. 자, 보세요. 이것도 on이에요. On, off. On, off, on, off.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뭐 위가 on이다. 이 개념 버려주셔야 돼요. 어디에 갖다 붙이던지 전부 다 on입니다. 그리고 어디에 붙어 있던지 그거를 떼어내면 off예요.
내 일에 집중할 수 없었다. I couldn't concentrate. 집중한다는 건 거기에 달라붙어 있어야 되죠. On my work. I couldn't concentrate on my work. 왜냐하면 다가올 시험이 계속 내 마음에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다가올 시험. Because the upcoming exam was 내 마음에 남아있다, 내 마음에 들러붙어 있다. On my mind. I couldn't concentrate on my work because the upcoming exam was constantly on my mind. 반면 off는 떨어져야 돼요. 지속적으로 붙어 있던 거에서 떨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알람이 울리다라고 할 때 알람을 이렇게 맞춰 놓으면 그게 해제되다. Going off. 이렇게 쓰거든요. 알람이 울리는 걸 못 들었어. I didn't hear my alarm going off. I didn't hear my alarm going off this morning. 근데 미팅이 날씨가 나빠가지고 취소되었대. The meeting has been called. 불려졌던 게, 계획됐던 게 끝난 거잖아요. 떨어져 나간 거잖아요. Off due to bad weather. I didn't hear my alarm going off, but the meeting has been called off due to bad weather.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넓적하게 붙어 있는 게 강조되면 on이에요. 근데 이 연필이 이렇게 뾰족하게 꽂혀 있으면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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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준점이 있고요. 얘가 올라가면 up, 밑으로 내려오면 down, up, down. 그런데 이 방향성이 이렇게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우린 꼭 up and down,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만 했잖아요. 그런데 어떤 기준점이 여기 있고요. 얘가 이렇게 가는 것도 up이에요. 이렇게 다가가는 거. 다가가서 붙으면 on. 근데 어느 기준점까지 쭉 다가가서 완성되는 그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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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요. On, up, up, down. 자, 뭔가 올라가는 up 말고요. 채워지는 up, 완성되어가는 up. 요거 연습해 볼게요. 그녀는 데드라인 전에 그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려고 열심히 일했다. 그녀는 열심히 일했다. She worked hard.
뭐 하려고 열심히 일했냐면 마무리하려고 일했거든요. 뭐 마무리하다 to wrap, wrap 이걸 갖고 올 건데요. 끝까지 마무리 잘하려고 채워져 나가는 up 기억해 주세요. Wrap up the project, wrap up the project. 그리고 나머지 데드라인 전에 ahead of the deadline. She worked hard to wrap up the project ahead of the deadline. 자, 한 개 비슷하게 다시 해볼까요? 그들은 손님들이 도착하기 전에 집을 좀 정리를 다 하려고 서둘렀다. 그들은 서둘렀다. They hurried to, they hurried to. 집을 잘 정리하려고. 정리해서 깨끗하게 쫙 나타나야 되잖아요. Tidy up the house. Tidy up the house. 그리고 손님이 도착하기 전에 before guests arrived. They hurried to tidy up the house before guests arrived. 그리고 정말 drive through 할 때 많이 듣는 표현이거든요. 차 다음 창구까지 쭉 운전해서 오세요. Please pull your car. 쭉 오세요, 쭉 오세요. Up to the next window. Please pull your car up to the next window. She worked hard to wrap up the project ahead of the deadline. They hurried to tidy up the house before guests arrived. Please pull your car up to the next window. 그리고 뭐뭐 밑에 under 볼게요. Under. 이제 밑에 놓여 있는 게 under 이거든요. 그런데 밑에 있긴 밑에 있는데 붙어 있으면 on이에요. 밑에 있는데 떨어져 있으면 under 입니다. 그리고 얘 under 얘하고 거의 같이 호환해서 쓸 수 있는 애가 beneath. Beneath는 일상 회화보다는 좀 글이라든지 formal한 경우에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밑에 하면 생각나는 게 below 있잖아요. Under와 below의 차이는 under는 요거의 바로 밑이에요. 이게 under. 그런데 below는 요 기준점, 요게 강조됐어요. 요 라인을 중심으로 밑에라고 말하고 싶다면 below. 자, under와 below는 조금만 다시 정리를 하고 갈게요. 호환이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구별해서 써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해 주세요. Under는 뭔가 밑에서 뭔가 감싸고 있는 느낌이 들고 경우에 따라서 동작성까지 가지고 갑니다. 하지만 below는 단순히 어떤 기준점으로부터 아래 이 정도 느낌밖에 없거든요. 자, 예문으로 확인해 볼게요. 고양이가 테이블 아래에 숨어 있다. The cat is hiding. 숨어 있다라는 건 그 아래에 쏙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럴 때 under the table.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거죠. 다시요. 비행기가 구름 아래를 날고 있다.
The plane is flying. 구름 아래. 여기서 너무 복잡하게 막 구름이 기준점이 아니야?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동작성을 갖고 있는 건 under예요. 밑에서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 그래서 여기에서는 below 쓰면 이상합니다. The plane is flying under the clouds. 하지만 도시가 해수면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 The city is located. 해수면 아래에. 도시가 위치하고 있는 건 움직임이 있는 건 아니죠. 그냥 위치만 말하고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요런 느낌밖에 없잖아요. 이때는 The city is located below sea level. The city is located below sea level. 마찬가지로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다. 느낌 오나요? 어떤 어느 기준점 아래. The temperature dropped below freezing last night. The temperature dropped below freezing last night. Over, 뭐뭐 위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붙어 있으면 on, 근데 위에 떠 있으면 over. 근데 이 기준점을 두고 위에라고 말하고 싶다라면, 기준점을 강조하고 싶다라면 above, on, over, 요걸 강조해서 above, over, above. 얘의 관계는 조금 아까 했던 under 그리고 below 얘의 관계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우선 over는 위에서 확 감싸고 있는 느낌이에요. 거기다 동작성까지 있어서 슉 감싸서 넘어가는 그림까지 갖게 됩니다. 하지만 above는 어떤 기준점을 중심으로 그냥 그 위쪽에 이런 느낌밖에 없거든요. 자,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비행기가 산 위를 날아가고 있다. The plane is flying. 슉 동작성 보이죠? Over the mountains. The plane is flying over the mountains. 그녀는 어깨에 따뜻한 담요를 둘렀다. She draped a warm blanket. 슉 감싸는 느낌 바로 오죠? Over her shoulders. She draped a warm blanket over her shoulders. 그럼 above 들어가는 거 한번 볼까요? 이 그림 벽난로 위에 걸어. 걸어. Hang this painting. 근데 이거는 벽난로를 쭉 덮고 거는 게 아니라 벽난로를 기준으로 그 위쪽으로 이런 느낌밖에 없죠. Above the fireplace. Hang this painting above the fireplace. CEO의 오피스는 그 회사 전체 사무실 위쪽에, 위층에 있다. The CEO's office is on the floor. 근데 그쪽보다 위에, above the rest of the company's offices. The CEO's office is on the floor above the rest of the company's offices. 둘이 그냥 이렇게 같이 있어요. 같이 있는 것만 얘기하고 싶다면 with. 근데 둘이 이렇게 같이 가는 것까지 뭔가 잘 어우러진 느낌까지 하고 싶다면 along. 여기서 with 얘도 다른 전치사랑 조금만 비교를 해볼게요. 내가 망치로 못을 박았다. I nailed the frame with a hammer 인지 I nailed the frame by a hammer 인지. 왜냐면 우리가 자꾸 by를 어떤 수단으로 많이 외웠거든요. 그런데 by는 with랑 비교했을 때 with는 정말 그냥 단순한 수단이에요. 단순한 수단. 근데 by는 어떤 영향력을 끼치게 돼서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경우에는 with a hammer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또 헷갈리는 게 The artist painted a landscape with vivid colors 인지 in vivid colors 인지 요게 또 헷갈려요. 우리말로 별 차이 없거든요. 근데 전치사가 주는 그 느낌을 생각해보면 with는 지금 제가 단순히 함께 있는 느낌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색깔을 그걸로 칠했어 라고 할 때는 with vivid colors. 근데 in은 아까 안으로 쏙 들어가 있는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풍경화와 그 vivid colors의 그 관계가 훨씬 더 서로에게 속해 있는 느낌? 그러니까 이 풍경화 자체가 강렬한 색조로 특징지어진 느낌. 요럴 때 in vivid colors 쓰는 거예요. 아까는 그냥 수단인 거고. 우리말로는 참 표현하기 어렵지만 영어 문장으로 읽었을 때 전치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주는 느낌이 달라진다라는 거. 또요. 이 컵을 중심으로 얘의 영향권이 미치는 요 주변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힘의 에너지 by입니다. 자, 쭉 요게 by예요. 요게 by.
자, by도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영향력의 by라고 했습니다. She made a living. 그녀는 그렇게 생활해. 그거에 강력한 원천이 되는 거예요. 영향력. By working as a freelance writer. She made a living by working as a freelance writer. 9시까지 와 할 때도 by 9 a.m. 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영향력이 미치는 범위. Please arrive at the meeting room by 9.
With 같이 있다가 얘가 멀어지면 away.
같이 있다가 멀어지는 거를 강조하면 away. 갔다가 다시 오면 back. Away, back. Away, back. 컵을 주변으로 주변을 도는 것 around, around.
뭐뭇을 둘러싸고 있는 할 때 around도 되고 about도 되거든요. Around는 말 그대로 보통 장소 주변에 할 때 많이 쓰여요. 이렇게 쭉 돌아서 쭉 둘레둘레. About은 훨씬 더 다양하게 쓰이는데 장소도 물론 되지만 quantity, 양이라든지 시간 이런 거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대략 50명, about 50 people. 식료품 가게에 갈까 생각 중이야 라고 할 때도 그 생각이 있으면 그 아이디어를 한번 고려해 보는 거잖아요. I'm thinking about going to the grocery store. I'm thinking about going to the grocery store.
자, 컵이 있고요. 요렇게 기대서 있습니다. 이게 닿아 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얘가 얘를 밀고 얘가 얘를 밀어서 이렇게 기대 있는 느낌, against, against. 자, 마지막으로 연필이 여기를 뚫어요. 이렇게. 이게 바로 through가 되겠죠. 이렇게 뚫어도 되고 제가 연약하여 이렇게 뚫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뚫고 지나가도 through입니다. 자, 집에서 이렇게 컵하고 연필을 준비하셔가지고요. 넣었다 뺐다 붙였다 멀어졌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전치사의 느낌을 잡아주세요. 자, 제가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어떤 전치사인지 한번 입으로 뱉어주세요. In, out, on, off, at, up, down, under, under, over, over, below, above, below, above, with, with, along, along, by,
Around 같이 있다가 with 였다가 away, away, back, back, through, through. 뭐 빼먹은 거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전치사의 대략적인 느낌을 살펴봤습니다. 회화에서 전치사를 써먹는 거는 그냥 이 주는 느낌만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어도 대부분 잘 활용할 수 있거든요. 물론 학구열에 불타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전치사 하나하나 속속들이 판 영상도 만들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느낌을 잡아두는 것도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거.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